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주가 하나님이신 줄을 알라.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상대의 감정을 자극하는 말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0장 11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아무런 이유 없이 갑작스럽게 아람 왕 벤 하닷이 그의 군대를 다 모아 왕 32명과 말과 병거들을 몰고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성을 에워싸고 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도 우연으로 일어나는 일이 없기에 하나님이 이 전쟁으로 아합에게 깨닫게 하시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메시지를 한 선지자를 통해 전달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이 전쟁이 있기 전 아합은 갈멜산에서 바알 종교의 허구성을 직접 목격했고 동시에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제단과 제물을 사르는 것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또한 그는 기근과 큰 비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인해서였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백성들이 두려움으로 엎드리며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외치는 가운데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다만 큰 비가 내리는 중에 이세벨이 있는 이스라엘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의 격노로 엘리야가 자기 생명을 위해 도망치는 바람에 아합은 여호와 신앙으로 돌아오지 않고 이세벨을 따라 우상 신앙에 머물렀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하나님은 아합이 더는 머뭇거리지 않고 분명하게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갈멜산 대결 후 곧 이어 그 땅에 전쟁이 있게 하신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을 둘러싼 벤 하닷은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아합에게 보내어 네 은금은 내 것이요 네 아내들과 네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이 아람에게 조공을 바치는 속국이 될 것을 아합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아합은 시간을 벌 의도로 벤 하닷의 말에 동의하는 전가를 보내고는 실제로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벤 하닷은 아합이 순순히 응하지 않는 것을 보고 다시 사신들을 보내어 내일 이맘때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네 집과 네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속국에게 종주국의 권리 행사를 강제 이행하겠다는 선포를 한 것입니다. 이제 아합은 시간을 끄는 전략을 쓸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장로들을 다 불러다 놓고 말하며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아합은 남이 행하는 악은 분별하면서 자신이 행하는 악에 대해선 관대했습니다. 벤 하닷의 악은 아합 집의 악을 그대로 반영한 것으로서 아합 집은 하나님에게서 하나님 백성들을 빼앗아 우상의 노예로 삼았고 나라의 부를 빼앗아 자기에게 속하게 했습니다. 아람 왕이 아합에게 요구한 것은 아합 집이 하나님께 행한 악에 대한 보응이었습니다. 나는 악행을 회개하지 않으면 그 악행이 그대로 내게 보응으로 찾아온다는 사실을 압니까? 모든 장로와 백성들은 왕의 말을 듣고 왕을 지지하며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라고 답하며 벤 하닷의 최후 통첩을 거부하라고 했습니다. 아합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장로들과 백성들도 갈멜산 사건을 생생히 기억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위기 앞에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참되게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는 것으로 되지 않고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고 사는 것으로 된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아합이 벤 하닷의 최후 통첩을 거부하자 벤 하닷은 사마리아를 먼지 하나 남기지 않고 초토화하겠다고 신들에게 맹세했고 다시 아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자기의 단호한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에 아합은 속담을 빌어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라고 하며 벤 하닷의 감정을 극도로 자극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싸워봐야 아는 것이기에 전쟁을 끝내고 이긴 것처럼 허풍을 떨지 말라는 것입니다. 술잔치를 벌이던 벤 하닷은 이 말에 노가 치밀어 당장의 공격 준비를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역사의 현재와 앞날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내다볼 수 있는데 하나님이 배제된 현실에서는 사람들이 벌이는 갈등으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위기가 가중됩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주님, 일이 갑작스럽게 일어나도 우연으로 일어나지 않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오직 주만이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 것이 그 일이 일어난 제1의 목적이 오니 모든 일에서 주를 인정하고 주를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